오늘 윤석열이 현충일 추념식에서 추념사를 남겼는데요. 해당 발언으로 인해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추념사 중 이 문장 자체는 정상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발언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해석되어 기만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현재 채상병 수사 외압 의혹뿐만 아니라 12사단 훈련병 영결식 날 여당 의원들과 술을 나누며 어퍼컷을 날리던 윤석열이 이러한 발언을 했다는 것에 대해 네티즌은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있어 조선일보 또한 경악을 금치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비판적인 사설을 올렸죠. 윤석열 추념식 기사 댓글을 보면 채상병 수사에 사단장 감싸고 훈련병 영결식에 술 마시고 노는 인간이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 역겹네. 와, 진짜 다중인격이신가? 채상병, 박훈련병에 대해 국가가 지금 하고 있다는 게 개죽음 처리하고 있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드시는가 봅니다. 지금 나라 지키다 순직한 현역도 제대로 못 지키는 놈이 영웅들 유가족은 어떻게 책임지냐라며 분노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댓글들 모두 많은 공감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현재 민심을 투영하는 단적인 예로 볼 수도 있습니다. 반면 오늘 이재명 대표는 페이스북을 통해 추념사를 올리며 평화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북한 도발에 대한 윤석열의 대응 방식을 겨냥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윤석열은 압도적으로 도발에 대응해 나갈 것이라며 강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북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실제 전시 상황에서 윤석열 아래서 목숨을 걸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채상병 및 훈련병 사건을 거치며 군인들, 즉 청년들의 사기와 애국심은 이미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군대와 군인 처우가 처참한 수준이어도 애국심과 자부심으로 견뎠지만 이제는 윤석열이 직접 나서서 청년들의 애국심 그리고 군대에 대한 신뢰를 개박살낸 상황이죠. 이어서 윤석열을 향한 악재가 또 하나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이 지지율 회복을 노린 것인지 갑자기 등장한 산유국 드립. 그런데 최근 호주 최대 석유개발 회사 우드사이드가 영일만에 대해 가망 없다 결론 내린 것이 보도되기 시작한 것이죠. 우드사이드는 지난 2007년부터 영일만 일대 지역을 탐사해온 회사입니다. 그러나 우드사이드는 한유석유공사와 맺은 계약에 따라 조광권 지분 50%를 확보했으나 영일만 일대가 가망없다 판단했고 조광권도 포기하면서까지 철수했죠. 우드사이드가 빠져나가자 한유석유공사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액트지오를 분석 영업업체로 선정했고 액트지오는 현재 우드사이드와 전혀 다른 결론을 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액트지오는 여전히 다양한 의혹에 휩싸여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우드사이드의 행보가 공개된 것은 윤석열 정부에게는 심각한 영향으로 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말 요즘 분위기만 봐서는 윤석열 지지율이 10%대로 떨어지는 건 시간 문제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